야, 마빠르, 우리 뭐해?
응? 어.
녹화한다면서.
잠깐 멍 때렸어. 멍 때리기엔 돌고 있는 게 최고거든.
그렇지.
이거 한 번 더 하자.
이거?
어.
이번엔 이긴다.
좀 다르게 해서 내가 해놓고 한 번 쓰고 <laughs> 버리기에 좀 아깝더라고.
음, 그렇구만.
그래서 이거 한 번 더 하려고.
아하.
이게 조금 다르게 할 건데 성공 확률 구십 퍼센트로 해서 검 한 개, 오케이?
아, 오케이. 검 한 개.
어, 검 한 개 콜?
오케이, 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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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준비됐나?
아, 준비됐다.
<laughs> 성공 확률 구십 퍼센트, 파괴 확률 십 퍼센트.
아하. 오케이. 십 퍼센트는 할만하지.
어, 아, 이거, 이거, 어, 구십 퍼센트 확률 높거든?
그치? 이번에 터지면, 이번에 터지면 진짜 과학이다, 이거는.
가자! 일단, 자, 강화 들어갑니다.
자, 일단 일 강 성공했고요.
자, 일단 일 강 십구요.
아, 이 강까지 갔고요.
아, 이 강 십구요.
아, 이 강 쉽고요. 아, 어, 삼 강?
어, 삼 강!
어, 삼 강? 한 번 더 하느냐? 어? 어?
아, 여기서 멈출까?
어. 아, 고민된다. 어떡하지?
나 딱 오 강까지만 가볼게. 나 오 강, 오 강에서 스탑, 스탑.
나도 오 강에서 스탑.
구십 퍼센트로 확률이 높긴 하네.
어, 확실히 높네.
음, 오케이! 난 여기서 stop.
오케이, 나 여기서 스탑.
Stop!
어, 스탑.
쓰리, 투, 원, 고!
이, 일. 우리 일 번부터 같이 눌러볼까?
일 번, 이 번, 삼 번.
이 번, 삼 번.
야, 터졌냐?
어, 여기 있다.
어! 어! 아! 아! 아!
여기 있다.
안 돼! 아, 한 번만 봐주세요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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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<laughs> 몇 강이야, 몇 강이야?
육 강이거, 육 강이거든?
나한테 그거 보여줘봐.
아, 안 되지.
<laughs> 아,
<laughs> 안 되지. 이 자식.
육 강이라고?
어허, 육 강이다.
나 삼 강에서 터졌어. <laughs>
<laughs> 나 육 강이다. <laughs>
에이!
이야!
야!
<laughs> 야, 이겼다.
아, 진짜 딱 오 강까지만 가려고 했는데.
<laughs> 볼래? 이거 초, 이거 칼 볼래?
야!
<laughs>
공격 피해 십 점 오.
와, 쩔었다.
야, 한 판 더 해.
<laughs>
이번에 반대로 구십 퍼센트의 파괴 확률과 십 퍼센트의 성공 확률. 대신 검 다섯 개.
검, 오케이, 다섯 자루.
아, 오케이. 자, 가볼까.
가볼까.
자, 일단 한 자루.
한 자루. 아, 아.
<laughs> 뭐야?
<laughs> 두 번째 자루.
터졌냐?
아, <laughs> 잠깐만.
난 성공했어. 난 성공했어.
성공했어?
어, 난 성공했어.
야, 뚫었다, 십 퍼센트.
간다!
일 강으로 가느냐.
아. <laughs>
아, 이거 조금 애매한데. <laughs> 나도 스탑, 오케이?
나는 스탑.
나 한 자루로 간다.
야, 몇 강이냐?
나 일 강.
일 강?
어.
야, 덤벼.
<laughs> 왜 안 꺼내?
<laughs>
야, 터졌냐? <laughs> 야, 터졌구나!
이야! 이야!
터졌구나! <laughs>
아니, 어떻게? 야, 나 일 강도 못 해봤어, 사실. 다 터졌어.
나 이거 레벨 영짜리야. <laughs>
<laughs> 아, 하나 남겨놓을걸.
일부러 안 돌렸다, 이 자식아.
아, 터져.
야, 그럼 아홉 개 돌린 거잖아, 총.
어? 그치?
한 개도 성공 못했냐?
<laughs> 다 터졌어.
세상에. <laughs>
심각하다, 심각해.
야, 막판 일 대 일이, 일 대 일이니까 한 자루에서 오십 대 오십.
막판? 오케이. 오십 대 오십? 오케이.
자, 한 자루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야.
한 자루. 어? 자, 간다.
어.
<laughs>
<laughs> 야, 터졌냐? <laughs>
<laughs>
내 솔직히 말해, 몇 강이야?
솔직히 말해서, 솔직히 일 강.
음. 어. 일 강?
어.
나 터졌어. <laughs>
<laughs> 이야!
이야! 이야!
이야!
이야!
이야!
이야!
<laughs>
아니, 버튼 누르자마자 터졌어!
아, 이겼어.
안해, 안해, 안해. 때려쳐, 때려쳐.
이겼어. 음, 역시 운 쪽에 있어서 내가 조금 더 위인 것 같구만.